옆에 탁자도 있고
이 탁자가 관광객들에게
여기 개수대까지 있잖아. 오늘 평창 바위공원을 가는 길에 평창 오일장에 가보겠습니다. 마침 또 바위공원을 왔을 때 또 장날이라서 장구경을 왔습니다.
재미있는 장구경을 놓칠 수 없지요.
어, 장구경이 재밌어.
없는 거 없이 다 있어. 드라이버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래. 드라이버 하나 사자.
여기 현금으로 사야 될 거야?
어?
현금으로?
아이, 현금, 아, 나 안 가져왔는데.
우리 현금이 없잖아.
아, 아유, 현금 가진 게 없는데 통장에 넣어드리면 안 돼요? 통장에.
아,
요거는 일자하고 십자하고 일자하고 돈이 없이 장날을 여기를 어떻게 올라래?
다른 거 뭐 필요한 거 없어요?
나?
응.
아니, 돈도 없으면서 뭐 다른 거 필요한 거를 찾아. <laughs>
많이 파세요.
예, 고맙습니다.
나물도 많이 나왔네. 수치, 떡치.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장뇌삼.
아.
어? 이거 장뇌삼 아니야, 이거? 고사리 봐.
와, 이거 진짜 먹고살이다.
와, 진짜 고사리 좋다.
그지? 음, 어머나, 다슬기 할아버지 다 파셔. 일 킬로그램 이만 원이래. 어머, 다슬기 엄청 파네.
진짜 다, 다슬기 진짜 좋다.
예, 예, 어디 다슬기예요?
아, 여기, 여기 강이겠지.
그러면 사장님 이거 어디서 잡으신 거예요?
그걸 왜 물어봐?
매번 와서 사신다고.
어. 꽃 냄새가 확 나네.
가요, 가요, 지나가요. 이 오이 얼마예요? 이거 하나 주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지는 있어요. 같아요.
다슬기가 엄청 크다. 먹거리가 없다.
송화버섯.
송화버섯, 송화버섯. 이게 얼마씩이에요?
네, 많이 사세요.
고맙습니다. 이쪽이 시작통이다. 가보자. 이쪽이 당신이 원하는 게 있네요. 먹거리가.
메밀전.
어떻게?
여기서 먹자.
여기서 먹는다고? 뭘 드실래?
전.
빈대떡이 맛있어요? 그럼 빈대,
이거 한 장이랑 이거 두 장.
요거 한 장이랑 요거 한 장이랑 또 요거 두 장?
응.
요거 한 장이랑 요거 두 장. 전병은 안 먹고?
응, 그럼 배불러.
아, 배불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맛있겠다. 자, 맛있게 드셔보세요.
빈대떡이 오징어가 들어가서 맛있다고?
감자랑 오징어가 들어갔네.
음.
그 요리집 가지 말고 빈대떡만 부쳐 먹시게. 이게 그 빈대떡인가?
오, 우와.
맛있어?
이거 말도 안 드셔?
시장에 오면 이 먹거리가 빠질 수가 없어.
먹어야 돼.
어떻게든 찾아내도 찾아낸다니까.
오늘 점심은 음, 메밀, 메밀전하고 빈대떡으로 때우네.
이거요.
평창의 바위공원을 왔습니다. 평일인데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강변 쪽으로는 이미 사람들이 다 자리를 차지해 가지고 지금 요 광장 쪽에 분이 자리가 없습니다. 한 바퀴를 한번 돌아보고 자리가 있으면은 오늘 저녁에 여기서 차박을 할 생각을 갖고 왔는데 어마무시합니다. 화장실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고 있고 저 보이는 쪽 강변 쪽으로는 거의 자리가 없어요. 저 전망대가 좀 낮아가지고 한번 올라가 보자 그래. 삼 층 높이 되니까 밑에가 내려다 보이겠죠? 아, 완만하네 올라가는 거는. 아, 걸려있네. 지금 보시는 요 좌측으로는 차박을 할 수가 없고 나무 그늘 밑에는 텐트 피칭을 하신 분들이 있어요. 지금 현재는 여기 광장 있죠? 넓은 광장. 여기에서 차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저 좋은 자리들은 입추의 여지가 없습니다. 주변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체험시설 사용수치 무료인데 삼 일을 초과할 수 없다고 돼 있네. 멋진 바위를 많이 갖다 놨네. 잔디도 좋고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이쪽에 텐트 피칭을 하는데 삼 일을 초과할 수가 없답니다. 나무그늘 밑에 진짜 좋습니다. 텐트 피칭하고 놀기는
제주 산방산도 여기 와 있네. <laughs> 이십구 번.
<laughs> 데크별로 이름을 다 그렇게 붙였구나. 아, 이거 멋지다. 야, 나무그늘 밑에 진짜 너무 좋은데? 옆에, 옆에 탁자도 있고.
아, 근데 걷어서 가시는 거구나.
여기 데크 사용료 무료죠?
좋은 곳이네. 네네.
아, 데크 잘 해놨네. 텐트 피칭을 하고 놀기는 너무 좋습니다.
응.
아이들 안전하게 놀 수도 있는 데도 있고 중간에 개수대가 있네. 진짜 잘 돼 있다. 유료화해도 할 얘기가 없지. 이 정도 잘 해놨으면. 여기 개수대 있는 자리가 명당 자리네.
나도, 근데 나무 조금 약한.
응? 나무도 반듯이 나무고 좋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평창 바위공원이 유명한 거야.
바위공원, 바위공원 하는 거.
평창강이랍니다. 여기 일 번 데크 쪽에는 또 이쪽에 주차장이 또 마련이 돼 있어요. 여기서 편하게 들어오면 될 것 같습니다. 저기 평창 바위공원 관리사무소 있죠? 여기다 얘기를 하고 여기 데크를 사용하시면 돼요. 번호가 낮은 데크는 이쪽에 주차를 하고 데크를 사용하면 될 것 같다. 데크를 멋지게 만들어 놨다. 바위공원 이름에 걸맞게 바위들이 많이 갖다 놨네. 이거는 황소바위란다. 요거는 거북 모양이고, 텐트 치고 자연과 즐기시는 분들은 평창 바위공원이 천국이네. 스텔스 차박 또는 미니멀 차박을 할 수 있는 장소는 조금 궁색해요. 나무그늘 밑 너무 좋다. 서른두 개가 있어요. 저쪽에 개수대까지 가려면 한참 가겠는데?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스텔스 미니멀을 같이 평창강이 흘러가고, 이쪽에 좀 봐봐.
응.
팩팩하잖아. 여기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우리가. 여기 장박하시는 분이 여기다 고추하고 상추까지 심어놨네, 여기.
고추하고 상추.
아, 대단하다.
어머나, 여기 옆에는 파.
대단하다.
자기야, 나도 너 파 심고 왔는데.
어, 파, 파도 심고. 어, 여기 누군가가 장박하시는 분이 심어놓은 것 같아. 저 건너편에 둘레길이네. 요 평창강 따라가지고 둘레길을 만들어놨네.
우리 혹시 우리
이쪽 끝에서는 화장실 가기가 어려움이 있어.
너무 멀어.
어, 너무 멀어, 여기서. 근데 그나마도 자리가 없어.
그지? 운동삼아 한 바퀴 돌아봅시다.